자, 지금 공매도 재개가 D 마이너스 이제 사 일이죠. 자, 이제 이번 주 삼 일 남았고, 어, 그리고 주말 지나고 나면은 드디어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디데이가 됩니다. 자, 이제 디데이가 되는데 이 공매도가 이렇게 무섭다라는 거를 자꾸 주입을 시키려고 하고 있죠. 오늘 시장의 분위기를 보면은 엄청나게 두들겨 패고 있죠. 웬만한 종목들 대부분 다 엄청나게 크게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특히 제약바이오 쪽에 매도가 좀 많이 하락폭이 좀 크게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이 거래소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거래소 쪽도 우리나라 이 거래소 쪽 기업들 기술주 도저히 왜 하락을 하는지 이유를 찾기가 좀 쉽지가 않죠. 미 증시는 저렇게 좋은 흐름을 보이는데 우리 증시 이렇게 끌어내린다. 이게 상당히 이해하기 힘든 그러한 분위기가 지금 전개가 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좀 보면은 이 공매도를 앞두고 이 공매도가 진행이 되면은 상당히 무서울 거다라는 그런 심리적인 압박감을 계속해서 심어주고 있는 그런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공매도는 무섭다라는 이런 심리적인 교육을 계속 시켜주고 있는 거죠. 실적도 공매도 앞에서는 안 돼. 지금 이제 슬슬 보니까 이 곡소리가 많이 납니다. 분위기가. 아, 이 실적도 안 되는구나. 아, 공매도 자전거래하고 뭐 이래저래 해서 밀면 그냥 밀려버리는구나. 아, 실적이고 렉키로나 수출이고 뭐가 나온다고 해도 얘는 안 되겠구나. 아, 그런 지금 인식을 자꾸 심어주고 있죠. 이 대부분의 종목들이 비슷하게 지금 좀 좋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지 않은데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거 그냥 계속 올라가게 돼 있죠. 이 기업은 어, 성장성이 보장이 된 기업입니다. 보장이 된 기업. 알오이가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로 계속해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조금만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 다 나와 있죠. 로드맵이 이 아주 알기 쉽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알기 쉽게. 그리고 셀트리온의 이런 침투 능력이나 이런 기술력이나 뭐 영업력이나 이런 부분이 아주 어, 흠잡을 만한 부분이 없죠. 흠잡을 만한 어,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주가가 이유 없이 지금 하락하죠. 지금 이 하락은 이유 없이 그냥 하락을 하는 겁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하락하는데, 하락하는 데는 이유가 없다. 그렇게 내려가고 있죠. 이유 없는 하락은 반드시 급상승을 동반해서 하락을 하는 거다. 이렇게 하락을 시켰다가 이제 올라갈 때 되어서 밀어 올려 버리면 뭐 할 말 없죠. 올라가면 이 지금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위치냐? 그러고 사가지고 밀어 올려 버리면 할 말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올라가는 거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곡소리가 막 들죠. 아이고 아이고 소리가 막 들릴 겁니다. 지금 전체, 전체적으로 시장이 다 그렇습니다. 시장이 지금 곡소리가 지금 들리고 있죠. 거의 곡소리가 들리는 그런 분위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지만 지금 위치는 여기입니다. 셀트리온의 위치는 여기죠. 얘는 지금 어차피 계속 성장하는 기업이에요. 성장. 이천이십 년 급성장했고 이십일 년 급성장 준비 중이죠. 이십삼 년, 이십이 년 또 급성장, 이십삼 년은 초급성장, 이십사 년은 더 급성장, 이렇게 돼 있죠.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매년 하나씩 신제품이 갖다 붙는 거죠. 붙고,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계속해서 한 사십 퍼센트대를 유지한다. 그러면 이 기업은 계속해서 엄청난 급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곡소리가 최고조에 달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지금 분위기를 보면은 이 정말로 곡소리가 여기저기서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고 있죠. 그런, 어, 상황인데, 결국 실적하고 급성장이 동반된 기업은 이런 곡소리가 날 때 입맛을 다시 때문에 입맛을 아마 지금 이 워렌 버핏이나 이런 사람들 이 이런 분위기를 봤다 그러면 입맛을 쩝쩝 다시고 있겠죠. 지금 상당히 입맛을 다시고 있습니다. 상당히 이 벌꿀 오소리 같은 이런 이 배짱을 가진 투자자들은 지금 입맛을 상당히 많이 다시고 있을 겁니다. 분명히 틀림없습니다. 이런 곡소리가 나고 있는데 입맛을 다시지 않는다. 아, 그런 일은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 일이 없다. 아, 결국 이렇게 곡소리 나게 만들고 이 메릴린치하고 신한하고 이렇게 뭐 하루 날 잡아서 패대기를 한번 치자 뭐 이렇게 약속이나 한 거죠. 둘이. 둘이 거의 뭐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약속한 듯한 그런 분위기인데, 그러고 이제 뭐 삼성 이런 데 넘겼죠. 넘겼다가 다시 나중에 받아줄게 뭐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제 밀어내리고 있죠. 자, 지금 이 외인하고 기관, 기관이 지금 계속 문제입니다. 기관이 셀트리온은 연기금하고 이 기관 쪽에서 계속 밀어붙였죠. 기관 쪽에서. 기관 쪽에서 거의 주작을 하고 있는 그런 수준이고, 여기 이제 메릴린치까지 들어와 가지고 같이 하고 있죠. 자, 얼마나 더 팔 수 있는지 한번 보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나 많이 끌어내리죠. 얼마나 더 끌어내릴 수 있는지 한번 보자. 더 내려봐, 더 내려봐. 아, 그렇게 하면 되죠. 그렇게 하면 됩니다. 겁을 낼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겁을 낼 이유가 없는 상황인데 어거지로 어거지로 지금 끌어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자, 지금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이를 이렇게 이유 없이 하락을 한다 그러면 실적은 잘 만들어내고 있고 하고 있는 일은 다 잘 되고 있죠. 그렇다 그러면 결국은 내려갈 때마다 계속 하나씩, 나 오늘도 한 주 샀다, 내일도 한 주 사야지, 모레도 한 주 사야지, 계속 사들이면 그뿐이죠. 사들이면 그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차피 얘는 올라가야죠. 어차피 얘는 실적으로 가는 상황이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기업이 어디냐? 셀트리온이죠. 영업이익률, 알오이 엄청납니다. 이런 부분이. 자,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셀트리온 그룹 삼 퍼센트 정도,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에이치엘비 그룹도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어, 레고캠바이오도 육 퍼센트나 밀어내려 버리고 있죠. 지금 이렇게 시장의 분위기를 아예 공포 분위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도 사 퍼센트, 종근당바이오도 이 퍼센트, 아, 그걸 대부분 다 하락이죠. 어, 삼성전자 일 점 오 퍼센트, 어, 브릿지 오 퍼센트, 신풍제 이거는 뭐 대주주가 갖다 던져버렸죠. 어, 십사 퍼센트, 종근당도 삼 퍼센트, 삼성바이오는 지금 이거 완전히 오늘도 아마 이 연기금이 사주지 않을까 한번 봐야 되겠죠. 투신은 또 사고 있죠. 연기금도 아마 오늘도 아마 연기금 살 겁니다. 아마. 지금 이 삼성바이오하고 비교를 하면은 이 셀트리온은 벌써 지금 이 백이십만 원 정도는 갖다 놔야 됩니다. 지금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 갖다 놔야 되죠. 자, 씨젠도 사 퍼센트, 유나이티드 제약도 삼 퍼센트 이렇게 완전히 밀어버리고 있죠. 아주 지금 날 잡아서 밀고 있습니다. 이 에스티팜도 팔 퍼센트 밀어버려요. 팔 퍼센트. 팔 퍼센트 밀어버리고 있고, 지금 뭐 올라서는 종목도 제네시스는 좀 올라서고 있고, 그리고 아이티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성전자도 일 퍼센트나 밀어버리고 있죠. 삼성전기도 일 퍼센트, 원익 아이피에스 반도체 장비주도 지금 쭉 많이 올라섰는데 사 퍼센트 지금 밀어버리고 있죠. 테스도 이 퍼센트, 현대모비스도 삼 퍼센트 이렇게 막 밀어버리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크게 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지금 이 공매도 세력들이 이 작정을 하고 웬만한 종목들 작정을 하고 아예 하방으로 좀 밀어서 어, 공매도가 시작이 되면 정말로 무섭겠지, 그런 부분을 계속 인지를 좀 시키려고 하는 흐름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지금 좀 보이죠. 이렇게 되니까 지금 뭐 곡소리가 안 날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 분위기. 이 너무나 지금 어, 세게 지금 밑으로 두들겨 패고 있는 그런 모습. 전체적으로 다 그렇죠. 시장이 전체적으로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외인하고 기관이 삼천삼백에 기관이 이천억, 코스닥이 천삼백억에 기관이 삼백사십억, 삼백육십억 이렇게 또 매도하고 있죠. 지금 뭐 묻지마 매도를 하는 듯한 그런 분위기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예, 보니까 이 시장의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다 비슷하죠. 다 비슷한 흐름으로 어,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신한에서 많이 사고 있죠. 헬스케어는 자, 헬스케어도 많이 사고 있는데, 에, 그, 외국인 사고 있죠. 외국인이 외국인이 헬스케어는 좀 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셀트리온은 자전 돌리고 이래 했다가 저래 했다면서 어, 신한에서 어, 던지고 메릴에서 던지고 열심히 던지고 있죠. 겁먹으라 아니에요. 겁먹어라. 어, 지금 실적이 좋아도 필요 없어. 어, 지금 겁먹어. 어, 제발 겁 좀 먹어라. 그러고 있죠. 그러고 지금 내다 던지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얼마나 더 뺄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면 되죠. 더 빼면 밑에서 더 산다. 어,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면 되죠. 어차피 얘는 올라가게, 올라가게 돼 있죠. 이거는.